제구 장 혈맹의 반격과 신녀문의 위기 오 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구 장 혈맹의 반격과 신녀문의 위기 오 화. 거열겸자는 이건이 날린 지풍에 의해 수박이 터져 비명행사했고 이를 보고 있었던 신녀문의 옆무사들은 화들짝 놀라며 움찔했다. 어차피 녀석을 살려준다고 해도 백해무익입니다. 우선 여기서 체력을 회복하시고 혹시 또 모르니 속히 동화전으로 피신하시고 추후 문주를 안전하게 모실 것이니 그곳에서 후일을 도모하시지요. 아니, 저희도 그 몸으로 나선다고 하면 나에겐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많은 사람의 생명에 신경 쓰느라 도움이 조금도 되지 않습니다. 걱정 마시고 동화전으로 가셔서 문주님을 기다리는 것이 현명합니다. 여인은 신녀문에 대한 충성심이 대단하였다. 이 신녀문이라는 조직이 여인들의 조직이면서 오랜 세월 장구한 역사가 있어서 그런지 다른 거대 문파 못지않게 각 문화들은 오로지 않은 마음과 결속력이 있었다. 이거는 이러한 모습에 조금은 기분이 좋아졌고 이 신녀문의 문주를 꼭 구해주기로 했다. 그러면 나는 서화전으로 나설 것이니 저기 있는 녀석들은 그대로 두시오. 어차피 단전이 파괴되어 이제는 악독한 짓도 할 수 없는 병신들이 되었으니 말이오. 네, 알겠습니다. 대엽. 그럼 가오, 스르르, 추추추추. 이건의 신형은 점점 흐려졌고 이내 그의 신형은 완전히 사라졌다. 호, 정말 신비로운 신법이로고. 여인은 이건이 신출귀몰하게 사라지는 모습을 보고 조금은 흠칫하였다. 이내 마음에 안심하고 그녀는 한동안 이건의 자리를 보다가 정신을 차렸는지 머리를 흔들고 귀문의 어린 제자들을 돌보기 시작하였는데 이제 밤이 깊어졌고 바람은 스산하게 불어온다. 서중주산 대나무 숲이 무성하게 우거진 산에 당나라 시대부터 내려온 웅장한 건물이 있었으니 물론 이곳이 당나라 당시에는 마교 본산이었기 때문에 이곳 서중주산 대나무 숲 또한 마교의 영지였다. 하지만 이곳 서중주산은 신녀문의 오랜 유서가 깃든 곳이기도 하였다. 신녀문의 조사가 이곳에서 도를 닦기 위해 천일기도를 한 곳으로 신녀문에서 전통이 내려오기 때문에 그것을 기념하기 위하여 약 백십 년 전 이곳에 신녀문의 문도들이 기도처를 마련하였고 매년 조사를 위해 제사를 드리기 위한 곳이기도 하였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서화전은 오십여 전부터 타 문파의 조사전과 같은 기능을 하는 곳이었으며 그러므로 역대 신녀문 문주들의 위패가 지하 밀전에 보관된 신녀문으로서 이곳은 매우 신성시된 곳이다. 하지만 이곳 서화전은 지금 매우 험악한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는데 휘리리릭 척. 하늘에서 검은 신형이 떨어져 내렸다. 지금은 비록 사람을 구분하기 어려운 어두움이 덮여 있었지만 하늘에서 떨어져 내린 자의 신형은 얼핏 보아도 매우 호리호리하게 생겼으며 이 신형으로 보아 그는 분명히 무공에 능숙한 것으로 보였고 또한 그의 신체는 매우 균형 잡힌 빼어난 몸매였다. 이런 한바탕 잔치가 벌어진 모습이군. 서화전은 당대 건물로 매우 웅장한 건물이었고 하지만 건물의 모습과는 달리 주변에 시체들이 널려 있었다. 물론 대부분 시체는 신녀문의 문도였지만 그에 못지않게 혈맹의 십가 무사들도 쓰러져 있었던 것으로 이곳에서 신녀문의 저항이 대단했던 것 같았다. 이를 둘러보던 검은색 무복을 입고 있는 자의 얼굴은 매우 일그러졌다. 아, 은은한 별빛에 비춘 검은색 무복을 입은 자는 바로 이건이 아닌가. 그의 얼굴이 비록 일그러진다고 해도 그의 얼굴은 반드시 천하절색의 미남자였으니 참으로 참혹하군. 요즘은 생명을 너무 귀히 여겨지지 않는군. 불쌍한 무림인들, 저벅 저벅 저벅. 이건은 발걸음을 속히 놀렸다. 그는 서화전의 정문이 심하게 파손된 부분을 힐끗 쳐다본 후 어두움 속으로 사라졌는데 이건은 본 건물로 들어왔고 밖에 어두운 것과 동시에 이곳 내실도 매우 어두웠다. 이 웅장한 서화전의 내전도 곳곳이 파손되어 있었고 얼마나 경황이 없었는지 이곳도 시체들이 너저분하게 널려 있었다. 처참한 광경으로 보아 바깥 상황과 매우 같았다. 시체들은 아무렇게나 방치되어 있었고 이들의 죽음은 오래되지 않았는데 시체들 사이에서 검과 도에 베인 흔적에는 영락없이 피물이 흘러나와 주변을 적시고 있었다. 이를 보던 이건의 얼굴은 더욱 굳어졌다. 저벅, 저벅, 저벅. 이건의 행동과 걸음은 매우 거침없이 움직였다. 그는 여러 시체를 피해가며 힘차게 걸었고 조사의 초상화와 위패가 있는 곳으로 접근했는데 아무래도 조사의 위패를 모신 곳이 지하로 내려가는 밀전 입구인 것 같았다. 이건의 눈에는 아주 희미하게 지하에서 빛이 흘러나오고 있던 것이 보였기에 그는 신녀문 조사의 위패가 있는 단상으로 걸었다. 이건은 곧장 그곳 단상으로 걸어오며 막상 위패를 모신 단상에 이르러 이건은 주위를 두리번거렸으니 이상하군. 분명히 이곳 어딘가가 지하로 들어가는 입구인 것 같은데 음, 어디에도 출구로 보이는 곳이 없으니. 이건은 단상 구석을 왔다 갔다 하였지만 단상 주위로 어떠한 출입구에 대한 단서가 없는 것으로 확인되어 그는 두 팔을 들어 팔짱 끼고 한동안 생각한다. 어떻게 하면 밀전으로 들어갈 수 있지? 응? 가만히 있어보자. 이건은 팔짱을 끼고 천장을 보고 있었으나 귀를 쫑긋하게 세워서 단상 쪽으로 향했는데 갑자기 그의 가슴에서 열서, 즉 이건이 친구와 같이 여기는 혈랑이 튀어나왔다. 후후후후. 그래, 혈랑이 있었지. 내가 나선다면 나는 좋지. 이건은 혈랑을 보며 바로 사람 좋은 얼굴을 하였다. 그리고 혈랑을 쫓으며 걸어갔는데 그는 순간 황당한 얼굴을 하였다. 하이고, 이런. 단상 아래가 아니라 단상 위란 말인가. 종전 이건이 주로 살피던 단상 아래가 아니라 혈랑은 펄쩍 튀어올라 단상 위에 있는 신녀문 조사 그림으로 돌진하였다. 그리고 혈랑은 조사의 그림 속으로 신비하게 사라졌다. 헐, 저것이란 말인가. 그림이 그림으로 보이도록 절진과 결계로 만들어졌다니.
내가 왜 그런 생각은 하지 못하고 있었지. 흠. 이건은 혈랑이 대범하게 행동하는 모습을 보고 스스로 자책했고 그도 혈랑을 쫓아 단상으로 서서히 날았으며 역시 그림으로 돌진하여 금세 사라져갔다. 이건은 그림 속으로 들어와 대경하였으니 정말 그림은 벽면에 단순하게 그려진 초상화가 아니라 그림 안편은 바로 회랑이 이어진 거대한 복도였고 이건이 이 회랑으로 들어올 때 혈랑은 이건을 잠시 기다리고 있었다. 혈랑, 내가 가면 내가 너를 쫓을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러니? 왜 이곳에서 나를 친절하게 기다려준 것이니? 찌찌지직 지지직. 음, 회랑 끝에 지하로 내려가는 곳에서 혈기가 올라오는데 너조차 이 혈기가 역겹단 말이니? 아니, 왜? 혈기는 너에게 향기와도 같은 것인데. 지지지 지지지 찌지찌. 흠, 이 혈기란 것이 자연적이지 않단 말이냐? 음, 사람이나 동물이나 식물에서 만들어진 자연혈기, 즉 자연 일부가 아니라 거부감이 든다고? 음, 그렇군. 혈랑은 혈기를 즐기는 만수의 왕이지. 하지만 자연의 일부가 아니라 자연을 역행하는 혈기라면 역시 폭강성이지. 녀석, 너는 반드시 나에게 죽었다. 후후후후. 폭강성이란 말이지. 역시 폭강성이란 놈은 언제나 사람들 위해서 군림할 수 있는데 혈맹을 장악한 자광성이 죽어 없어지니 용주회에서 다른 녀석을 혈맹의 맹주로 앉힌 것이군. 어디 보자. 이건은 속으로 이러한 생각을 하였고 스르르 눈을 감았다. 그리고 잠시 후에 눈을 뜨니 그의 눈에서 황금빛을 발했고 그의 눈은 황금빛 그만이 되어 강렬한 빛이 주변으로 다시 한번 쏘아져 나갔다. 흥, 녀석이 보이는군. 이곳을 통하여 걸어 들어갔단 말이지. 하지만 녀석은 오직 풍운대만을 동원했단 말인가. 그렇다. 이건은 혼돈신주의 공능을 통하여 폭강성의 흔적을 보고 있었다. 그는 지금 이곳 신년문에 출현한 폭강성이 용주회에서 파견된 용주의 인물이라는 것을 쉽게 파악했는데, 흠, 묘혈마성. 녀석은 다른 이전에 만났던 녀석들보다 혈기의 기세가 매우 강하군. 또한 꾀도 있더란 말이지. 이건의 눈은 다시 본래의 검은 눈동자로 돌아왔고 그는 어두운 곳에서 검은색 눈동자를 반짝였다. 혈랑, 우리 붉은 눈을 한 이 토끼 녀석이나 잡으러 갈까? 찌쭈쭈쭈쭈쭈쭈. 엥, 무슨 소리야. 너는 내 가슴으로 들어가 나오지 않을 거라고? 아니, 왜? 찌찌지지 찌찌찌찌지지직. 붉은 눈을 한 건방진 토끼는 너무 싫다고? 허허, 알았다. 이리로 오렴. 이 형님이 너를 대신해서 건방진 토끼를 사냥하지. 혈서, 혈랑은 이건의 말을 듣고 이건에게 매우 빠른 걸음으로 달려들어와 이건의 다리를 타고 이건의 가슴으로 올라와 그의 가슴 속으로 들어간다. 이러한 모습을 본 이건은 얼굴에 짙은 미소를 지었고 지하로 들어가는 회랑 끝으로 천천히 걸어갔으며 점점 지하 어두움으로 사라져갔으니 후후후 후후후후후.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